<laughs>
막공, 막공인데 어떠세요?
네?
갑자기요?
네.
한마디씩 해주세요.
네, 여러분 저희가 드디어 막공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막공 때까지 찾아와 주시고 이 많은 인원들이 항상 뜨거운 박수로 저희와 함께 웃고 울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, 우리 관부연락선 좋으셨죠? <laughs> 다음에 혹시 저희가 재연을 하게 될 때에도 여러분들이 우리를 잊지 마시고 <laughs> 지금 꼭 찾아와 주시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셔서 저희가 이 다음에도 이렇게 행복하게 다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사셔야 돼요. 꿈길에서 만나요. 안녕. 지혁 씨 한마디 하실래요?
저, 아니, 저는 어, 너무 저기 좀 따뜻해지는 작품을 같이 해서 너무 행복했고, 어, 그냥 그 소대에서 이렇게 안 나올 때 듣고 있으면은 되게 위로가 많이 되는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어, 좀 오늘 끝나지만 이제 어, 아, 앞으로 약간 좀 힘들거나 할 때 생각이 <laughs> 많이 날 것 같고
울지 마.
생각이 많이 날 것 같고
<laughs> 울지 마.
울지 마. 아, 너 쓰려고 챙겨온 거 아니야?
<laughs> 챙겨놨어요. 아, 아니 더 있어요. 그, 응. 어, 생각 많이 날 것 같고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 이렇게 좋은 사람들과 할 수 있어서 행복했고 어, 코로나인데도 이렇게 관객분들이랑 이렇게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. 볼 수 있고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<clears throat> 어, 어, 참 이렇게 따뜻하게 행복하게 할 수 있는 작품을 정말 오랜만에 만난 것 같았어요. 사실 막 저희는 계속 다른 작품 속에서 <laughs> 죽이고 막 죽고 죽는 거 보고 막 이렇게 <laughs> 이런 거를 계속 해와, 해오게 되더라고요. 어쨌든 삶과 죽음, 사랑에 대해서 이제 연극이나 뮤지컬이 많이 얘기를 하다 보니 그런 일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여자들의 찐 우정 이야기를 올릴 수 있게 써주신 우리 작가님, 올릴 수 있게 도와주신 여기 우리 아떼오즈 대표님들, 이재은 대표님, 다 피디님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이런 작품이 또 올라올 수 있을까 싶어요. 저는 너무 감사했고 저희끼리 공연하면서 늘 막 너무 행복해 하면서 했거든요. 근데 같이 이렇게 그 자리를 빛날 수 있게 도와주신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, 이렇게 저희는 서로 이렇게 응원을 했지만 꿈을 사실은, 어, 관객 여러분들의 꿈들도 응원하고 싶은 마음으로 이 작품을 임했는데 그게 잘 전달이 되었는지 잘 모르겠어요. 잘 전달이 되셨, 됐겠죠? <laughs> 어, 그래 잘 마음에 담아 가주셨으면 좋겠고, 이 예쁘고 소담한 이 작품을 오래도록 가슴에 담아주셨으면 정말 더할 나위 없이 감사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했습니다.
그러면은 그 저희 이제 아예 총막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와주신 관객분들의 이렇게 감사를 하고 저희가 다 같이 그 저희는 이제 트리플이기도 하고 더블이어가지고 이렇게 고생을 하는데 매번 이렇게 항상 저희 스태프분들이 저희 뭐 목소리나 조명이나 저희 분장, 의상, 뭐 어떤 스케줄 모든 것들 다 관리해 주시고 또 언니 유튜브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습실이 굉장히 협소해요. 하지만 그러면서 스태프분들이 항상 웃으면서 이런 좋은 장치도 해줬기 때문에 저희 뭐 조명, 음향, 분장, 의상, 그리고 컴퍼니 쪽 저희 아떼오즈 대표님, 뭐 연출님, 조연출님, 음악 감독님, 작곡가님 다 굉장히 안무 선생님부터 굉장히 많거든요.
음, 맞아.
그분들에게 다 같이 박수를 한번 시작!
맞아요. 고생 많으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럼 저희
그럼 어떡해.
마지막 저희가 항상 하는 이렇게 화이팅하는데 그런 거 한번 하고 할까요?
어, 아쉽다.
아, 일단 저희 허그 한 번씩 할까요?
아,
수고했어, 진혁아.
수고하셨어요.
자, 이제 언니랑 안 와.
아, 아, 아. 감사합니다. 한번 안으세요.
<laughs> 셋이 한번 안. 그럼 우리 파이팅하고.
여기서 잠깐
네.
네, 이제 큰 소리를 내면 안 좋다고 하셔가지고 안 좋으니까 우리 이렇게, 이렇게 해주시면 되거든요. 저, 제가, 음, 제가 관부연락선 출발합니다.
출발합니다. 뿌뿌 할 때.
뭐지?
아, 꿈, 꿈길에서 만나자.
어, 꿈길에서 만나자 관부연락선 하면 출발합니다.
관부연락선.
출발합니다. 뿌뿌.
뿌뿌 이렇게 하면 돼요. 뿌뿌 때 이거 손 한번, 뿌뿌는 아주 작게 마이, 마스크로 새어나오지 않게 <laughs> 이렇게 같이 해주실게요. 시작하겠습니다. 꿈길에서
만나자.
관부연락선 출발합니다.
출발합니다. 뿌뿌. 감사합니다.
행복하세요.